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그렇다고. 예, 그러면 방금 전에 김보경 씨 노래 들으셨듯이 지금 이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은 음, 어떻게 보면은 참 의미 있는 노래예요. 저한테는. 그 육집 앨범 김형석 씨랑 작업하면서 이러한 저러한 듀엣 노래에 대해서 어떻게 어, 컨셉을 잡아볼까 했는데 많은 사랑 노래, 남녀간의 사랑 노래보다는 어, 저도 사랑하는 딸 자식이 있지만 그 사랑하는 딸과 또 여러분들 자녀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또 후배분들 정말 이 세상 살아보시니까 어떠세요? 살만해요? 네. 여기 그럼 전부 살만하신 거예요? 네. 제가 할 말이 없어지잖아요, 그러면. 그렇죠? 많이 힘드시죠? 네. 예. 예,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 그, 여러분들께 이제, 여러분들께 전하는, 저보다 지금 여기 또 한참 후배분들도 계실 거고, 어, 또 저보다 나이 훨씬 연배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, 그, 좀 아이들이 잘 자라줬으면 좋겠고, 세상 힘겹고 어려운데, 어떻게 용기를 줄 만한 그런 메시지가 없나 생각을 해서 이 곡을 쓰게 됐어요. 그래서, 어, 지금 이제 들려드릴 곡이 행복을 찾아서라는 노래인데, 김보경 씨 역할이 어떻게 보면 드라마틱한 거예요. 김보경 씨 역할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저의 딸이 될 수도 있고 가장적인 딸이 될 수도 있고 또 먼 후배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런 후배들에게 가사를 잘 들어보시면 아 그래, 이렇게 또 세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서 잘 이끌 수 있는 한 방편이 있기도 하구나 생각하실 거예요. 우리 모두 다 행복을 찾아서 가잖아요. 그 행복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잖아요. 근데 언제 가장 행복하세요? 근데 예, 저 나름대로 생각해보니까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요. 힘들더라도 지금이 가장 행복한 시기인 것 같아요. 행복을 찾아서 들려드리겠습니다.